자, 반지름이 일인 중심이 원점인 원이 하나 있습니다. 원 위를 움직이는 점 P와 원 위의 점 P가 있다. 됐죠? 그 다음에 A점 고정, B점 고정. 이때 평행사변형 A, P, B, Q에 뭐가? 없네.
네.
음. 이때 에이비의 중점을 뭐란다? M이라 한다.
M.
그럼 M 바로 나오지?
네.
얼마고? 이, 이분의 삼인 거 바로 나오죠?
네.
어, 이렇게 나올 때 일 번 끝났네.
네.
누구의 길이가 제일 크나?
P Q.
Q의 길이가 제일 크나? 뭐, 그, 겁나 쉬운 문제네. M에서 뭐 하면 되나? 원의 중심을 지나간 점, 이 점이 뭐 되나? 뭐 된다고? P면.
P.
그럼 평행사변형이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만들어지겠지.
S.
그래야 P, Q의 길이가 제일 뭐하겠노?
K.
길어지겠지. 요쪽에 있으면 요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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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래해서 파란색 제일 뭐하게 됐노? 피큐가 제일 짧게 되겠지. 됐나?
네.
그래서 원의 중심 영 콤마 영에서 M 이 콤마 이분의 삼까지 거리를 구해. 얼마? 사 플러스 사분의 구의 루트 이분의 오네.
음. 음.
됐나?
네.
원의 중심에서 M까지 거리 걷다가 반지름 빼면, 반지름 얼마고?
일.
일. 반지름 빼면 이분의 삼. 이게 뭐고?
P M.
엠피 길이, 엠피 길이. 피면 엠피라.
음.
음. 됐나?
네.
어, 요거 몇 배?
두 배.
두 배. 이게 최대값 될 거고. 됐나?
최소값.
최소값 될 거고.
예.
왜 이러지? 최소값 될 거고. 요 이분의 오에서 뭐 해당하는데? 일을 더해.
더해요.
그럼 이분의 칠이 마찬가지 엠피가 되고 최대값 얼마?
칠. 칠.
칠이다. 이렇게 되겠지. 이해됨?
예스.